너무 즐겁게 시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시즌을 잘 맞춰서 그런지 화기애애하고
기존의 선수들과 신인들이 잘 어우러져서 분위기가 타이트하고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
정말 깊은 감동?
너무 영광이었고
우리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도 좀 얻은 것 같고
올해는 좀 더 길게
앞으로 계속 꾸준히 잘해서 계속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저희 숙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또 하고 싶습니다. 가을 야구.
어, 뭐 부담감은 솔직히 없어요. 진가를 좀 더 저희가 발휘해가지고 그러다 보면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게 아닐까.
이제 가을 야구의 그 이상을 생각하고 이제 훈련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
부담되진 않고 그거를 오히려 더 역이용해서
작년보다 더 좋은 성적으로 꼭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팀의 강점은 그 예전에 좀 보여주지 못했던 그런 선의의 경쟁이 문화 자체가 좀 바뀌었다는 거.
새로운 젊은 신인들, 좋은 선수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나서 더 좋은 경기력이 나오지 않을까.
작년에 좋은 성적을 냈었고 또 가을 야구라는 큰 무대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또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한화이글스 팬분들 정말 그 열성적인 거 유명한데 선수 역시도 팬분들의 열정을 잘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하려고 하는데
팬분들이 전부 다 버스 앞에서 응원가를 불러주시면서 그 모습을 지금도 못 잊고 생생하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
에너지가 많이 되고 격려도 많이 되고
정말 가슴에서 울림이 있었다고 그런 표현이 제일 맞을 것 같아요. 네, 가슴이 찡찡했습니다.
아, 역시 한화 팬이구나.
팬분들의 열정을 가슴에 담아서 멋진 경기로
멋진 모습으로 팬 여러분들한테 인사 올리겠습니다.
포스트 시즌에서 만족할 게 아니라 우승까지 그렇게 할 수 있는
꼭 좋은 야구에서 가을 야구에 초대하겠습니다.
최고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화이글스 화이팅!
한화이글스 화이팅!
한화이글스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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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!
꼭 응원해 주십시오. 화이팅!